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숲속여가 행사장 가는 길, 오늘은 8월 3일입니다. 2024년 문화가 있는 날 구석구석 문화배달, 바로 장성 축령산에서 열립니다. 자, 숲속여가는 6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총 6번 열리는데요. 오늘은 8월 3일 2회차입니다. 축령산과 함께하는 여행으로 숲속 문화 공감, 북토크, 음악회 등이 열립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축령산 편백숲 피톤치드 샤워하러 왔습니다. 예, 산림욕, 예, 뜨거운 날, 뜨거운 여름날에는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강과 바다도 좋지만은 이렇게 산림욕장도 좋습니다.
숲속여가로 오세요.
문화체육관광부와 전라남도 장성군이 주최하고 지역문화진흥원과 전라남도 문화재단 청춘그루터기가 주관하는 숲속여가 축령산의 초대장입니다. 바림의 우정용 작가가 참석하는 북토크가 오후 4시부터 열리고요. 오후 6시부터는 음악회 여행 스케치가 열립니다. 그리고 5시부터 6시까지는 숲속 힐링 산책, 그리고 4시부터 7시까지 숲속 아틀리에 행사가 열립니다.
끌어당겨주시면서 내 가슴뼈가 날개뼈 살짝 마시고 내쉬면서 여기서 계속 홀딩입니다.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내쉬면서 가능하신 분들은 내 발목 잡으실게요. 쉬면서 그대로 내 몸 오른쪽으로 다시. 그렇지.
처음 너를 본 순간 정신 차릴 수 없어. 내 마음을 들킬까봐 조심조심해. 어떡하면 네 맘을 답답해진 내 맘을 쫄깃해진 심장이 나 어쩌면 좋아. 가까워졌다 점점 멀어져가는 이상해. 울다가 웃다 나 좀 내버려둬요. 언제나 이랬다 저랬다 헷갈려. 그대는 여러분 같이 할게요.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헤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몰래 걷고 있는 이 거리가 오늘따라 유난히 길게만 느껴질까. 햇살이 좋은 날 눈치가 없는 말 그럴수록 네가 더 보고 싶잖아. 어느 박자에 맞춰줘야 될지 감이 안 잡혀. 또 많이 헷갈려 너. 오늘도 셀 수 없이 들었다 놨다 헤이. 네 멋대로 내 맘에 들어왔다 갔다 헤이. 다시 너를 본 순간 차갑게 대해보려 애써 관심 없는 듯이 외면했지만 너의 눈빛 하나에 너의 손짓 하나에 바짝바짝 말라버려 나의 입술은 뭐라 그랬다 다시 다가와주네. 오늘도 울다가 웃다 점점 짜증이 나요. 언제나 이랬다 저랬다 헷갈려. 누구요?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왼쪽만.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오, 오른쪽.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오, 다 같이. 그대의 가슴이 그대의 심장이 나는 두근두근. 그대만 사랑해 그대만 기억해 난 또 두근두근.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줬다 놨다 해. 내 맘을 줬다 놨다 줬다 놨다. 어떡하면 그대를 내 맘속에 가둬둘 수 있을까. 어떡하면 그대를 내 맘속에 가둬둘 수 있을까. 줬다 놨다 해 줬다 놨다 해 줬다 놨다 해. 한마디 건네긴 너무도 어렵죠. 두 살 차이뿐인데 노트 한 권 가득히 채운 선배 이름 세 글자. 전에 용기 하나 없었지만 이름만 봐도 설레는 말이죠. 결혼은 했을까? 혹시 내일은 기억할까? 그 동네에 여전히 살고 있을까? 거기서 가긴 했을까? 이 좋은 기억으로 넘길래. 그래서 goodbye my romance여 goodbye. 바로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 my romance여 goodbye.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 goodbye. 뭐라고요 여러분들? 이젠 goodbye my romance여 goodbye. 바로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 my romance여 goodbye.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 goodbye goodbye my memory. 감사합니다.
만남부터는 달라지고 있어. 매일 걷던 그 길 거리를 걸어도 늘 새롭게 느껴져 처음인 것처럼 온종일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 이 기분 조금은 두려워. 너에게 더 빠져드는 내 모습 멈출 수 없기에. 하지만 왠지 느낌이 좋아. 다시 박수. 나를 사랑해줘 한 번도 안아줘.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야. 수줍은 소녀처럼 내 마음뿐이지만 행복한 순간이야. 널 그릴 때마다. 어떤 만남과 어떤 내 이별 후에 누군가를 또다시 만난다는 게 내겐 가장 어려운 일이 됐었는데 넌 나의 천사가 돼줄 것만 같아. 우연히 거울 앞에 서면 너와의 아주 많은 상상에 눈을 감아버려. 달콤하고 너무 짜릿해.
정말 박수.
나를 사랑해줘 한 번 꼭 안아줘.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야. 수줍은 소녀처럼 내 마음뿐이지만 행복한 순간이야. 널 그릴 때마다. 이대로 이 느낌 그대로 영원히 변치 않기만을 바래. 나의 눈빛 속에 비춰진 너의 미소처럼.
우리 소중한 축령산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를 사랑해줘 한 번 꼭 안아줘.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야. 수줍은 소녀처럼 늘 마음뿐이지만 행복한 순간이야.
한 번 더.
나를 사랑해줘 한 번 꼭 안아줘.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야. 수줍은 소녀처럼 늘 마음뿐이지만 행복한 순간이야. 널 그릴 때마다 왠지 느낌이 좋아. I've been for the world, but I will stay. Now this is the
I
If I was in LA, California dreaming,
California dreaming.
On such a little stay. Step into a church, I pass along the way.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다같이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여러분만 더 크게
더 크게.
살아온 하루였지만 내겐 작은 행복이었지.
오랜만에 만나는 녀석들 얼마나 마음이 변해 있을까. 흔들리듯 그땐 정말 다툼도 많았지. 여러분들 방향을 맞춰주세요. 돌아보면 웃음뿐인 것은
무슨 일을 할까 나는 급해지는데 시간은 다 돼가는데
자, 한 번 더 힘차게 앞으로.
난 사랑해 그 지금 친구는 아직도 날 기억할까.
아이고 내 새끼들, 그래도 밥은 먹고 해야지.
나나 집밥
한번 내봐.
헤이밤 집밥이 너무 그립다. 집밥이 너무 그립다. 바깥밥에 이젠 정말 물려버렸다.
헤이밥 숭늉이 너무 그립다. 장국이 너무 그립다. 연탄불 고등어가 더욱 그립다.
일품향신묘한 그럴듯한 레시피에
여행 스케치 써니의 은지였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타세요.
다같이 박수!
헤이.
두 손 높이 힘차게. 너는 어떻게 살고 있니? 아기 엄마가 되었다면서 밤하늘의 별빛을 닮은 너의 눈빛 듣던 소녀로 널 기억하는데. 오, 은주.
그럼 넌 어떻게 지내고 있니? 남편은 보리가 괜찮니? 자나깨나 독심만 고집하던 네가 나보다 먼저 시집 갔을 줄이야.
자, 다 같이 불러요. One, two, 산다는 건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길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건.
시간에 둘이 몰래 나와 사먹다 선생님 그 야단 맞더니
은주.
아직도 마음은 그대로인데 겉모습이 많이 변했지. 하지만 잃어버린 우리의 모습은
없는 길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건.
한 번 더 힘차게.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닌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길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원하는 대로만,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누구도 알 수 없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것.
자, 지금까지 장성 축령산 모암지구에서 신프로 해피트래블이었습니다.